안녕하세요. 이십일 세기 아카이브입니다. 저희는 방대한 데이터 속에서 현대사의 중요한 순간들을 포착하고 기록합니다. 지금부터 이천칠 년 오월의 지구촌 탐험을 시작합니다. 기록 속의 그 순간들을 발굴해 볼까요? 오월 삼 일 이스라엘 총리 사퇴 요구 대규모 시위. 이스라엘 텔아비브의 라빈 광장에서 수만 명의 시위대가 이천육 년 레바논 전쟁 처리 미흡에 대한 책임을 물어 에후드 올메르트 총리와 내각의 사퇴를 요구했습니다. 오월 사 일 캔자스주 그린스버그 대형 토네이도 발생. 캔자스주 그린스버그를 강타한 대규모 토네이도로 인해 아홉 명이 사망하고 도시에 광범위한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오월 오 일 유튜브의 쿠르드족 소녀 투석형 영상 유포. 십칠 세 쿠르드족 소녀가 수니파 소년과의 관계로 인해 투석형을 당하는 장면의 영상이 유튜브에 게시되어 충격을 주었습니다. 오월 육 일 니콜라 사르코지 프랑스 대통령 당선. 프랑스 대통령 선거 결선 투표에서 보수 성향의 니콜라 사르코지가 당선되며 프랑스의 새 시대를 예고했습니다. 오월 팔 일 북아일랜드 자치정부 복원. 북아일랜드에서 디유피의 이언 페이즐리와 신페인의 마틴 맥기네스가 각각 제일 장관과 부장관으로 취임하며 자치정부가 복원되었습니다. 오월 십사 일 다임러 크라이슬러, 크라이슬러 지분 매각. 다임러 크라이슬러가 크라이슬러 그룹의 지분 팔십 점 일 퍼센트를 사모펀드 서브러스 캐피털 매니지먼트에 매각하며 회사명이 다임러 에이지와 크라이슬러 홀딩스 엘엘씨로 변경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오월 십오 일 톰슨 로이터 대형 합병 발표. 캐나다의 출판사 톰슨 코퍼레이션이 로이터를 인수하기로 합의하여 세계 최대의 금융 뉴스 및 데이터 그룹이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오월 십칠 일 토니 블레어, 고든 브라운 영국 총리직 후임 공식화. 토니 블레어 영국 총리가 유월 이십칠 일에 사임하며 고든 브라운이 후임 노동당 대표 겸 총리가 될 것이 공식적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오월 십칠 일 폴 울포위츠 세계은행 총재 사임 발표. 윤리 위반 의혹에 대한 오랜 논의 끝에 폴 울포위츠 세계은행 총재가 유월 삼십 일부로 사임할 것임을 발표했습니다. 오월 십칠 일 남북 열차 한국전쟁 이후 첫 횡단. 남한과 북한 사이의 열차가 한국전쟁 이후 처음으로 철조망으로 둘러싸인 국경을 넘어 운행했습니다.
오월 십팔일 카자흐스탄 대통령 연임 제한 폐지. 카자흐스탄 의회가 누르술탄 나자르바예프 대통령이 무제한으로 대통령직에 출마할 수 있도록 허용하는 법안을 통과시켰습니다. 오월 십팔일 인도 하이데라바드 메카 마스지드 폭탄 테러. 인도 하이데라바드의 메카 마스지드 모스크에서 발생한 폭탄 폭발로 아홉 명이 사망했습니다. 오월 이십일 레바논 트리폴리 난민 캠프 전투 발발. 레바논 트리폴리의 나흐르 알바레드 난민 캠프에서 파타 아이슬람 무장세력과 레바논 군 사이에 전투가 발발했습니다. 오월 이십칠일 휴고 차베스 정권 라디오 카라카스 티비 방송 중단. 베네수엘라의 휴고 차베스 정권이 반대 여론에도 불구하고 민영 티비 방송국인 라디오 카라카스 티비의 방송을 중단시켰습니다. 오월 이십팔일 일본 마스오카 농림수산상 자살. 일본의 마스오카 도시카스 농림수산상이 금전 스캔들 의혹으로 인해 자살했습니다. 오월 이십구일 러시아 신형 ICBM RS 이십사 시험 발사 성공. 러시아가 현재와 미래의 미사일 방어 시스템을 무력화하도록 설계된 것으로 알려진 신형 대륙간 탄도미사일 ICBM RS 이십사 시험 발사에 성공했습니다. 헤로인 중독 남성, 광범위 약물 내성 결핵 노출. 미국 보건당국이 광범위 약물 내성 결핵에 노출되었을 수 있는 한 남성을 두 차례의 대서양 횡단 비행기 승객들로부터 격리 조치했습니다. 오월 삼십일 태국 헌법재판소 탁신 전 총리 정당 해산 결정. 태국 헌법재판소가 탁신 친나왓 전 총리의 타이 락 타이당이 선거 부정을 저질렀다고 판결하고 당을 해산시키기로 결정했습니다. 콘텐츠를 제작하는 과정은 항상 도전의 연속이지만 여러분이 남겨주시는 댓글과 피드백 하나하나가 다음 콘텐츠를 만들 수 있는 가장 큰 원동력이 됩니다. 언제나 그렇듯 이 영상이 유익했거나 흥미로웠다면 잊지 말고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앞으로의 여정에도 함께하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저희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 만나요. 감사합니다.